안녕하세요, 용과맨입니다. 길드전을 시작하면 항상 상대편 길드에는 인원이 없어서 길드전을 정상적으로 할 수 없었는데요. 이번에 십사 대 십일이라는 숫자가 나와서 어느 정도 길드전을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길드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점령전 방식으로 진행되는 거고요. 인원에 따라서 거점이 많아집니다. 왼쪽에 거점 보드라고 한 번의 상황이 어떤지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자, 이렇게 기지 쪽에 점령하는 곳이 하나 있고요. 가운데에 점령하는 곳이 있습니다. 저는 재빠르게 왼쪽 구역을 먹었어요. 저쪽에서 상대방이 먹은 거 보이시죠? 가까이 가면 공격 버튼이 뜨는데 공격 버튼을 누르면 일 대일 피브이피로 넘어갑니다. 아! 저도 싸움이 걸렸습니다. 근데 킹버그에 걸려서 싸울 수가 없게 됐습니다. 그래서 조금이라도 피를 달게 하려고 터렛을 소환했는데 다행히도 적이 터렛을 맞아서 이긴 건지 제자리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. 주변 적군을 눌러서 주변에 있는 적들의 전투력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점령 지역에서만 싸움을 걸 수 있는 게 아니라 저렇게 돌아다니면서 적한테 가까이 간 뒤 싸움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상대는 올마이트네요. 한번 해봅시다. 실시간 아레나랑은 다르게 스킬 어시스트와 액티브 카드가 모두 가능합니다. 그래서 주의하면서 플레이해야겠더라고요. 저도 첫판이어서 놀랐습니다. 올마이트니까 저도 방패 무기 위주로 싸워야 할 것 같아요. 오, 여기서는 궁극기가 바로 나가네요. 조심해야겠습니다. 이기면 이렇게 점령을 유지할 수 있고 체력이 회복되진 않습니다. 상대에게 또 공격이 들어왔고요. 상대방은 데쿠네요. 터렛을 깔면 반은 먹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버그로 캐릭터가 안 움직여서 죽었네요. 죽으면 이십 초 후에 부활하게 되고 로비에서 히어로를 선택해서 다시 나가면 됩니다. 죽지 않아도 로비로 돌아가서 캐릭터 바꾸실 수 있어요. 저도 싸우고 싶어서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픽픽 쓰러지네요.
승부가 났습니다. 저는 오 등이네요. 전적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길드전이 끝이 났고요. 승리, 무승부, 실패 보상은 이렇습니다. 길드전 한 판당 공헌도 보상도 따로 존재하고요. 마지막으로 매주 토요일 결산이 되는데 최고 티어 보상을 보십시오. 무려 고급 랜덤 서브 카드를 한 개 지급합니다. 만약 매주 티어가 백전정예로 결산이 된다면 매주 오 성에서 육 성 카드 중 하나를 수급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이게 가능한지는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엄청난 보상입니다. 여기까지 길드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길드전이 생각보다 재밌네요. 단 서버 내에서 하는 길드전이기 때문에 게임이 조금 시간이 흐르면 제대로 시스템이 돌아갈까 싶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구독 누르셨습니까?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과 도움이 됩니다.